네. 안녕하십니까, 일병 이국주입니다. 충성.
뭐 같아?
텀블러.
언박싱 부탁드릴게요.
또 이렇게 벗겨야 되는데 감성이 있어야 되니까 푸는 걸로
감성 아니까 국수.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무게로 봐서는 아, 커피일 거 아니에요. 커피? 스타벅스? 어, 뭐냐? 어, 이거 설마 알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못하죠. 이건 뭐야?
이니셜 스티커야.
이게 스티커. 홀리 몰리.
짐을 좀 준수해서 바깥 세상 구경 한번 나가보려고 해요. 야, 이 멍청한 새끼야, 지금 나가면 말이 되냐 이런 게 아니라 조용히 사람 없는 데 산책이나 해보려고 아, 주변 풍경이나 좀 돌아볼까 싶어요.
아, 고기 갈비인가? 익힌 건가? 어, 맛있겠다. 밥을 독립하고 나니까 거의 안 먹어서 엄마가 해준 것만. 무슨 국일까요? 김치찌개.
지금 우리 녹, 녹화하고 있어 지금.
의식돼?
의식, 의식, 의식된다.
궁금해서 연락했는데 자기는 모른대. 그건 세금 세금이랑 또 그거는 다른가 봐.
걔는 뭐 하는데?
걔 지금까지 썼던 다이어리, 다이어리죠. 스케줄러랑 일기장인데 선생님이 가장 처음에 썼던 일기장이 아마 이걸 거야. 어, 그쵸. 방학 일기라고 해서 이천사 년 중학교 일, 이 학년 때부터 일기를 썼, 썼네요. 여기 보면은 넘버링이 돼 있거든. 일이라고. 이게 일기장이 점점 많아지니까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더라고. 그래서 보면 여기 이천십삼 년 넘버링이 십 번이라고 돼 있는 건 열 번째 일기장이라는 뜻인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일기장이 통일됐어. 음. 잠깐만. 지금 쓰고, 계속 쓰고 있는 일기장이 이 일기장이거든? 어, 아이비스에서 나온 이 일기장인데, 그쵸? 이건 아마 한양대 다닐 때의 일기장이라 이렇게 한양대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 이거 스티커 같은 것도 내가 아마 의미 있는 걸 거야. 말하고 싶진 않지만, 그쵸? 어. 이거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에 쓴, 어, 일기장이네요. 일기장이 있고, 그다음에 스케줄러도 있는데, 스케줄러는 처음에는 또 다양한 거를 썼었어. 이거 선생님이 외국 항공사 승무원이 되고 싶었거든. 이십 대 한 중반에? 어, 근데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아마 몇 번 시도를 하, 하긴 했었는데, 음, 잘 안 됐었고, 지금은 <laughs> 강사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죠. 여러 가지 상황으로. 그리고 이거 캘린더 스케, 그러니까 스케줄러 같은 경우에도 계속 바꾸다가 이 테이블톡이라는 브랜드가 있거든? 어, 이 플래너로 어, 계속해서 몇 년째 쓰고 있다. 여기에서 얼추 보이는 것만 지금 이렇게 다섯 권이거든? 연도별로 색깔을 다른 거를 해가지고 쓰는데, 어, 이번 연도는, 그쵸. 이번 연도는 이렇게 테이블톡 하얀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십이 년에는. 이천이십일 년 때는, 그쵸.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연, 민트와 연두 사이? 어, 이러한 플래너를 썼었죠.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그래서 선생님이 겨울방학 되기 전에 그 하고 싶었던 거 써놨, 써놓은 건데, 첫 번째로는 산책하기. 왜냐면 요즘 날씨도 춥고 여러 가지로 에너지 소모가 많아서 산책을 제대로 못했어. 선생님이 걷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 생각이 많은 타입이기 때문에. 수봉공원도 되게 자주 가고 했었는데 가고 싶었는데 역시 못 갔네요. 날이 너무 추워서. 그냥 산책은 했어. 한 시간 정도. 영화 보기가 있었네. 근데 이게 노란색으로 체크돼 있는 건 아마 이십사 일쯤에 이루었던 게 노란색이고 연두색이 오늘 체크한 건데, 노란색이 아마 그 크리스마스 이브 때 패밀리맨이라는 영화 봐서 아마 체크한 거고, 오늘 원래 영화 볼, 영화관에 갈 생각이 없었는데 친구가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 보고 왔다고 해가지고 재밌다고 해서 선생님도 시리즈 다 봤거든.
그래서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 개인적으로 음, 스포는 하지 않는 걸로. 음, 추천입니다. 두 시간 반 러닝타임인데 되게 지루하지 않고 되게 유머러스한 부분도 있고 과거의 스파이더맨을 아는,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라면 즐겁게 볼 수 있을 것이다. 세 번째는 분위기 크리스마스에 술 취하기인데 원래 술에 잘 안 취하기도 하고 술을 막 엄청 좋아하지도 않아서 그냥 이거는 달성됐고, 그쵸, 고마운 사람에게 편지를 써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달성이 안 됐네요. 늘어지게 자기, 음, 더럽게 많이 잤고요. 커피도 마셨고 서울로 나들이를 좀 하고 싶었는데 이건 여러 가지 사정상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